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야, 가는 소감을 얘기해봐.
한 일주일 전까지는 걱정 반 기대 반이었거든? 오 대오. 아, 기대도 되고. 지금은 걱정이 구십오고 기대가 오야.
왜 엄마가 기대해?
우리 딸내미가 새로운 환경에 가가지고 영어도 늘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생활 뭔가 그 능력도 많이 향상되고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걱정 지금은 걱정되는 게 아프지 않을까, 또 막 어떠한 상황에서 또 혼자 막 이렇게 당황하지 않을까 막 그런 걱정들.
어, 어, 가자마자 전화.
어, 무조건, 무조, 무조건, 무조건 가서 잘 먹어야 된다. 어?
열두 시 이십오 분.
뭐, 안 가져가는 거 없겠지? 아우, 참말로.
제가 고려대학교 교환학생 프로그램으로 가는 학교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 위치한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입니다. 암스테르담 자유대학교는 천팔백팔십 년에 세워진 공립 연구중심 학교로 네덜란드 전국에서 두 번째로 우수한 대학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학 메인 캠퍼스는 자우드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기숙사에서는 도보 약 이십오 분, 자전거로는 십오 분, 트램은 두 정거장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캠퍼스 건물의 느낌은 고려대학교 이공계 캠퍼스와 비슷한 현대식 건물입니다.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장소도 많고 건물 내부는 매우 감각적으로 지어져 있어요. 학식을 먹을 수 있는 장소는 가장 대표적으로 메인 빌딩이 있는데요. 외식 물가가 어마어마한 네덜란드 물가에 비해 비교적 착한 가격이라 학교에 수업을 들으러 오셨을 때 먹기 좋습니다.
저는 특히 치킨랩과 피자를 추천해요. 브이유를 백 퍼센트 즐길 수 있는 부대 시설 중에 top one은 바로 스포츠센터입니다. 브이유를 다니는 학생이라면 할인된 가격으로 헬스장과 모든 스포츠 클래스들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저는 펜싱도 배웠어요. 또한 학교 내에 실제로 운영되는 영화관도 있어서 브이유 학생이라면 단돈 칠 유로에 영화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최근 한국에서 개봉한 패스트 라이브스 영화도 봤답니다.
되돌릴 수 없어.
이제 육 개월 동안 못 돌아가.
되돌릴 수 없어. 우리 여기까지 해냈잖아.
잘했어, 우리.
우리 이것도 받고.
기특하다.
키도 받고.
날씨가 너무 좋아.
그니까. 너무 안, 진짜 하나도 안 추운데? 진짜 학교 같지 않다.
응.
와우. 처음, 처음 도착을 했는데요. 침대. 음. 너무 힘들다. 옷장. 헉! 옷장이 생각보다 넓은데? 그리고 화장실. 끼는 거. 화장실. 좀 뭐야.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듀오에서 준 짐부터 풀어봅시다. 음. 아이고, 오! 매트리스 되게 푹신하다. 이거는 미리 알려주는 것 같고. 진짜 친절하다.
이거 화장실 솔. 별의별 거 다 준다. 이 코르크 따는 건 거 같아. 코르크 마개. 오, 감자칼? 이런 것도 주고. 이건 뭘까? 씻는 거 수세미? 음. 이건 뭐야? 이거 휴지, 휴지인 것 같고. 진짜 실하게 잘 들어있다. 칼도 있고, 컵도 있고. 일단 그렇고, 이게 이불인 듯 싶습니다. 시트! 시트! 고?
타월. 와, 타월도 주네. 이것도 시트. 시트가 두 개인가? 설명서. 커버 세트. 커버 세트. 이건 뭘까? 필로우?
어, 그러네?
뭔데? 이거 받았어요. 파티하는 거래요. <laughs> 포토부스.
세, 세 개를 고르는 거야? 베스트?
오.
아, 세 개? 그러면 돌아가면서 가운데로 이렇게.
안 돼!
아니, 이렇게 빨리? 뭐야?
Good morning, everybody, and welcome to our university, to the city of Amsterdam, and more specifically, the How to Make It at the Food event, uh, which is
있는데 안 쓰고 있잖아.
일단 버텨, 얘들아.
<laughs> 우산이 있어도 버텨.
비 와도 버텨.
왜냐? 하여자 될 수 없어.
맞아, 하여자야, 여기서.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가잖아.
그니까.
지각해서 옆문으로 들어가요.
시선이 상당히 이목 집중이 될 예정.
Swear words if you do this. Go on, man. Come on.
어, 예.
에, 에, 하, 응.
에, 예.
에, 하, 응.
둘, 첫째.
둘,
그리고 완전 아니, 이거 무슨 진짜 이 사람들 들으면 진짜 개빡칠 것 같아.
약간 농락하나 싶을, 싶을 수도 있어.
So good이라고요? 제 목소리 안 들어보셨으면서.
신경 쓰실, 신경 먹으실 것 같아.
How that works. That's
Officially illegal in the Netherlands, but the Narcotics Act distinguishes between hard drugs and soft drugs. Possession, dealing, selling, the production, and most other acts.
여기 제 자전거를 찾아야 하는데.
저의 자전거고요. 여기는 쓰레기입니다. 그럼 저는 학교에 등교를 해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Thought about this. Um, so it's a relatively short assignment, but an important one where you can show off, I suppose. And to be honest, um, experience teaches me, learns that it is a point that some of you or many of you actually need, because the exam can be quite difficult. I also received some really very good questions about the contents of the course, the remains of lecture four. So going back to the logic, for humans in their evolution, survival and reproduction was obviously.
여기는 등교를 다 자전거로 해서 이렇게 자전거가 진짜 많아요. 저의 자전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기도 다 자전거고 저 뒤쪽으로, 저 뒤쪽으로 가면 훨씬 큰 주차장도 있어요. 저는 지금 융보에 왔고요. 오늘 친구가 와서 좀 군것질 할 것들을 사고 있습니다. 이거가 저를 지금 이 킬로그램 찌게 한 과자인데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오늘 진짜 하루에 하나씩 먹고 있어요. 이거가 진짜 맛있어요. 암스텔이에요. 어머니 해주시는 데는 한 군데밖에 없어요. 치즈 섹션이 또 따로 있어요. 다 치즈. 여기도 치즈.
여기는 야채랑 과일 파는 곳인데요. 과일도 있고 야채도 있습니다. 이런 기숙사 앞 융보는 이렇게 생겼고요. 저의 꿀팁. 꿀팁. 계산을 하고 영수증을 깊게 넣어놓지 마라. <laughs> 지금 이, 이 많은 짐 속에서 영수증 찾느라 한 십 분 십 분은 썼고요. 왜냐면 나올 때 영수증 바코드를 무조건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나올 수가 있단 말이죠. 의심을 안 받고. 근데 이거를 받고 여기 깊숙이 넣어놔갖고 아주 하나하나 다 꺼내는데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세민이가 안 나오고 있는데 저, 제가 먼저 집에 갈 수가 없는 이유. 저희는 <laughs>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이죠. <laughs> 네덜란드도 한국 못지않게 엄복동의 나라거든요. 그래서 자전거를 엄청 훔쳐가요. 그래서 친구랑 같이 있으면 이렇게 두 자전거를 동시에 묶어놓으면 훔쳐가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합니다.